장관님, 뭐 3분이라서 내가 이야기할 테니까 답변 서면으로 보고해 주십시오.
네.
부산 진짜 지금 물류 뭐 여러 가지 선박 수리, 선박조 뭐 부품이 다 갔습니다. 진짜 이 350만 부산 시민이 물론 다른 데도 경제가 다 어렵지만 엄청나게 어려워서 서민들이 지금 피부에 너무 와닿아서 힘들다는 아우성인데요. 특히 더 이제 해운 관련 또 선박 부품 관련 이런 업체들 중에 매출이 한 연 500억 정도 미만인 기업이 한 3년 내에 문을 다 닫을 것이다 라는 소문이 흉흉하고요. 그리고 또 은행들은 지금부터 이 상환을 좀 해라, 매달 이래갖고 압력을 또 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지금 엄청나게 힘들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부산 북항 아시죠?
예.
북항 중에서 신선대 감만부두가, 신선대가 2014년에 400억, 2015년에는 120억, 지금 요번에는 이제 2016년은 아마 3월 달에 통계가 나온다는데, 감만부두도 150억, 100억 이래 적자를 봅니다. 계속. 왜냐하면 이제 신항이 생겨서 그걸로 이제 다 갑니다. 그런데 이제 산자부 소관 법률 중에서 국가균형발전특별법이라는 거 있죠.
네.
그게 보면 산자부는 지역 산업의 육성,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의무를 갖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우리 이제 지금 우안부두하고 감만부두가 곧 유휴부두가 되거든요. 근데 감만부두는 평수가 엄청나게 넓어요. 그래서 혹시 이제 장관님께서 무슨 좀 큰 프로젝트로 부산 전체의 산업을 좀 이끌 수 있는 새로운 뭔가를 좀 여야 되는데, 지금 해양 클러스터 법이 있는데 이거는 해수부하고 부산시만 힘으로만 가지고 할 게 하나도 없어요. 제가 안에 보니까. 그래서 혹시나 산자부하고 같이 해서 좀 부산 전체를 한번 새롭게 먹이 살릴 수 있는 뭔 프로젝트가 없으면 이 부산은 진짜로 영원히 이 나락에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인구가 420만에서 350만이 됐습니다. 그리고 젊은 층은 다 빠져나가서 취업할 수 있는 곳이 부산에 거짓 없습니다. 그래서 해운대 좋은, 뭐 여러분들은 다 해운대 가니까 해운대 가보면 부산이 억수로 좋게 돼 있는 거지만 한 골목 뒤로만 가면 전부 다 노인들 뿐입니다. 그래서 좀 살아있는 해운대 가서 선생님 부르면 다 돌아본답니다. 선생님하고 은행원 이런 뿐이랍니다. 그 정도로 산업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어쨌든 산자부에서 좀 그런 대책을 한번 좀 마련하셔서 저희 방에서도 연구를 해서 같이 의논을 하겠지만 그 해수부하고 산자부가 부산시하고 같이 해서 뭔가 좀 큰 프로젝트를 하나 부두가 노니까 그걸.
예, 그 아주 좋은 지적이시고요. 제가 해양 클러스터 법 할 때 그 실무적으로 부처에서 조정을 했었기 때문에 그 산업부 차원에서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그걸 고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부산 포함해가지고 조선 밀집 지역 그 대책 차원에서 대체 산업을 육성을 해야 되니까 해양 관광이라든가 이런 측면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이 해양 클러스터를 활용해서 그 부산시 또 의원님 쪽하고 해가지고 한번 서로 그 중지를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다음은 정운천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벌써 접니까?